눈을 감고 손가락을 귀에 넣는다. 입을 아 하며 턱을 벌린다. 턱을 벌렸다 다무는 걸 반복한다. 예전에 한 티비 프로에서 일 초 만에 안면 비대칭을 확인하는 방법이라고 나왔던 방법인데요. 한 번쯤 해보신 경험 있으신가요? 우리 얼굴은 백 퍼센트 대칭인 경우는 드뭅니다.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조금씩이라도 비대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얼굴 워너비로 생각하는 많은 연예인도 비대칭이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인데요. 제목에서 조금 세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사실 비대칭이라는 건 백 퍼센트 대칭이 되게 교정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얼굴의 미학을 이해하고 조화를 생각하여 교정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개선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비대칭, 그 중에서도 짝짝이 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브이엔성형외과 대표원장 김태훈입니다. 눈이 비대칭이라고 하면 단순하게 눈의 크기가 다르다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해부학적으로 보면 크게 네 가지의 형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쌍꺼풀의 높이와 모양의 차이가 있는 경우, 눈썹의 위치가 다른 경우, 눈두덩이 볼륨감의 차이가 있는 경우, 그리고 눈 뜨는 힘이 차이가 있는 경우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케이스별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쌍꺼풀의 차이가 있는 경우, 먼저 쌍꺼풀이 한쪽만 있는 경우에는 다른 쪽의 쌍꺼풀을 만들어서 대칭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죠. 매몰법으로 수술이 가능한 경우라면 쌍꺼풀이 없는 쪽만 수술을 해볼 수도 있지만 보다 더 정확한 대칭을 위해서는 양쪽 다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수술 전에 방문한 병원에서 충분한 상담을 해보시고 수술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. 쌍꺼풀의 높이나 모양이 다른 경우에는 낮은 쪽 쌍꺼풀을 올리거나 아니면 높은 쪽 쌍꺼풀을 낮추거나 아니면 그 중간 정도로 맞춰볼 수 있습니다. 보통 쌍꺼풀을 높이려면 비절개로도 가능한 경우가 많지만 낮춰야 한다면 절개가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줄 따기 혹은 피부 절제술이 필요하므로 수술 전에 충분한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. 눈썹의 위치가 다른 경우, 눈썹의 위치가 다른 경우는 보통 눈썹을 올려주는 이마 근육의 힘 차이로 인해 비대칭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올려주는 힘의 차이로 발생되는 비대칭이기 때문에 보통 한쪽이 내려가 있고 그로 인해 한쪽 눈이 더 작아 보이고 눈썹도 처져 보이게 됩니다. 눈썹 위치의 비대칭은 근육 힘 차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래서 간단하게 보톡스만으로 교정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눈썹 거상술을 통해 낮은 쪽 눈썹을 올려주는 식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눈두덩이 볼륨감의 차이가 있는 경우, 양쪽 눈두덩이의 지방이나 근육의 차이가 있어도 짝짝이 눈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. 이럴 경우에는 절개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지방 또는 근육이 많은 쪽을 제거하여서 어, 부피를 줄여서 대칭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또 눈두덩이가 반대로 꺼짐 현상이 있어서 비대칭이신 분들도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눈두덩이가 많이 꺼진 쪽을 눈위지방 재배치 혹은 지방이식 등을 통해 볼륨을 보충해서 대칭을 맞춰볼 수 있습니다.
눈 뜨는 힘의 차이가 있는 경우. 눈 뜨는 힘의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보통 눈매 교정을 통해 교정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. 쌍꺼풀의 높이와 모양이 아무리 똑같더라도 눈 뜨는 힘이 약한 쪽이 쌍꺼풀이 더 두꺼워 보이고 소세지 눈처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따라서 눈 뜨는 힘이 약한 쪽에 눈매 교정을 더 시행해 주어야 합니다. 다만 눈매 교정의 경우에는 눈 뜨는 힘이 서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한쪽만 진행하기보다는 양쪽을 동시에 진행하여 교정을 해야 좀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눈매 교정을 하고 나면 눈 뜨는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쌍꺼풀의 모양도 조금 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눈매 교정을 통해 짝눈을 개선하시는 분들은 이를 고려하여 쌍꺼풀 높이와 모양도 정하여야 하고, 그 때문에 쌍꺼풀 수술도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교정이 힘든 케이스. 위에서 말씀드린 케이스 외에 양쪽 골격의 차이, 즉 광대와 안와, 안구의 사이즈가 달라 원근감이 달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케이스는 볼륨의 차이라기보다는 원근감의 차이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교정은 어렵습니다. 더 돌출된 쪽의 눈이 안구도 더 커 보이고 눈 뜨는 힘도 더 좋게 느껴지며 쌍꺼풀도 더 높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돌출한 쪽 눈의 쌍꺼풀을 조금 더 낮게, 그리고 함몰된 쪽 쌍꺼풀을 조금 더 높게 디자인을 하여 눈을 떴을 때 최대한 비슷해 보이도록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. 성형수술의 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지만 안구의 크기를 조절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느 정도 최대한 개선을 하는 것에서 만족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짝눈은 대부분 복합적인 원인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오늘 영상은 참고로 보시고 자세한 원인과 해결 방법은 꼭 경험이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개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브이엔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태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